오늘은 창세기 21장 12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염려를 버리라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요, 많은 세대를 보고요, 아파트 그 많은 가구들을 보아도 밖에서는 모르지만 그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요, 엄청나게 다른 염려들이 있다고 합니다. 각자의 가정마다 심령마다, 심지어는요, 남편들은 이렇게, 아, 요즘에 어떻게 집사님 잘 사세요? 예, 걱정 없습니다. 편안합니다. 그런데요, 부인 집사님은 저에게 목사님 나 좀 도와주세요. <laughs> 내가 너무 힘듭니다. 그렇게 문자가 오고 연락이 오는 가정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요, 이 염려를 버린다는 것은 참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것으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염려는 고양이도 죽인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옛부터 서양에서는요, 고양이가 9개의 목숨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생명력이 강한 고양이도 염려를 하게 되면 죽을 수밖에 없다는 이 말은 염려가 얼마나 해로운지 잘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또한 걱정이고 염려라는 것입니다. 이에 성경은 그 해결책으로 다 주께 맡겨 버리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처럼 모든 염려를 맡겨 버릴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 있는가를 한번 보는데, 첫 번째는요, 주님은 세밀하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에게 맡겨 버리라는 거예요. 내가 맡기지 못한 것까지도 내가 맡기려고 하면 주님은 10가지 100가지 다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성경을 보면요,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연약한 자들도 이겨나가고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요, 힘이 장성한 자들이라도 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께는요, 아주 적은 것까지도 맡기면 우리 주님께서 역사해 주신다는 거예요. 왜 주님이 세밀한 것을 우리가 깨달느냐면요, 한시도 졸지 않으시고 우리의 머리카락까지도 세신 바 되실 정도로 세밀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빠짐없이 보고 계시고 부르짖음 또한 놓치지 않고 들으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요, 아름답게 참 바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또 우리에게 교훈으로 주는 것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 땅에 소가 많을까요? 고양이가 많을까요? 소는 새끼 나면 많이 나면 2마리 낳고요. 고양이는 8마리, 6마리를 낳아요. 그런데 고양이 고기는 안 먹어요. 소고기는요, 껍질까지 소머리까지 다 먹어요. 안 먹는 게 없어요. 그러면 우주인들이 소를 웬만한 다른 나라는 안 먹는데 인도 같은 데는 안 먹겠지만 웬만한 나라는 다 소를 많이 먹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소가 많느냐 고양이가 많느냐 하면요, 우리는요 소가 많기 때문에 웬만한 세계인이 먹는다는 것을 알아요. 근데 소는요 죽으면서까지 우리에게 뭐를 줘요? 도움을 주는 거예요. 근데 고양이는 우리에게 뭐를 줘요? 해를 준다고요. 자기 마음에 안 들면 해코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내가 교훈으로 삼아서 저는 참 아름답게 살아야 되겠구나. 내가 죽더라도 내 이름 석자라도 아름답게 남기고 죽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모르시는 것이 없으시고요, 안 되는 것이 없어요. 우리 주님에게 맡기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염려하고 근심하고 병상에 눕게 되고 불안하고 우울증. 지금은 한국에서 우울증이 너무 많다고 그래요. 왜 그럴까요? 그런 것은 지금 사는 것이 너무 힘들고 어렵기 때문일 것을 우리는 압니다. 시편 33편 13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감찰하사 모든 인생을 보시며라고 했습니다. 여기는요, 택한 종을 도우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이사야서의 말씀을 보면요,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나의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실어버리지 아니하였다 하노라. 그러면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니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는 거예요. 어떤 자를 도우시냐면 하나님에게 의뢰하는 자, 하나님을 믿는 자를 이렇게 도우신다는 거예요. 나를 힘들게 한 자들도 그 자들이 다 넘어질 것이라는 거예요. 너의 원수의 뺨을 어떻게 해요? 주님께서 쳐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발풀이의 돌까지 또 치워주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주님께서 세밀하게 역사하시는 주님을 우리는 믿고 있는데 무엇 때문에 염려를 할까요? 염려의 첫째 조건은 뭐예요? 염려하는 첫째 조건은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야기 들으면요, 하나님 오른손 노릇은 다 해요. 그런데 믿지 못해서요, 얼굴은 성죽사발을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항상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얼굴부터 변해야 되고요, 내 마음이 변하면 얼굴색도 변한다는 것을 깨달으시고요, 그 안에서 주님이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염려를 버리는 방법은요, 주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염려를 버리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주님께서요, 우리를 친히 위로하시고 능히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이죠. 저는요, 우리가 재판을 안 해야 되는데요, 재판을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요, 재판을 참 여러 번 했어요. 여러 번 하면서 참 힘든 과거를 지났었어요. 교회를 세우니까, 동네 가운데 교회를 세운다니까 얼마나 말들이 많았는지 몰라요. LA에서도 그랬어요. LA에서만 8번 재판을 했어요. 재판을 했는데 저는요, 오직 하나님께 뭐예요? 주님이 하실 수 있으니까, 또 주님의 전을 세우니까 하나님이 역사해달라고 하니까요, 거기에 boarding house, boarding 그 그룹이 있어요. 그 그룹에서 페인트 칠하는 것까지, 천 지붕에 roofing 바꾸는 것까지, 창틀 바꾸는 것까지 미팅을 해야 되고요. 그 사람들이 칼라를 하라는 거예요. 칼라를 정해줘요. 근데 거기 교회를 정하는데 교회에다 무슨 칼라를 칠하냐면요, black color, black house를 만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난 영어도 못해요.
Your house black color. 너네 집이나 black color 칠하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그 8번 중에서도요 한 번도 지지 않았어요. 거기는요 우리 그 건물 산 것은요 보존하는 건물이었어요. 못 하나도 제대로 못 받게 돼 있어요. 그런데 카운티에서 일하는 사람이 오케이 permit을 내줬어요. 그래서 공사를 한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은 좌천됐다고 그래요. 근데 저는 지금도 기도하기를 하나님께서 그 자들을 다시 불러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공사를 마친 거예요. 여기다도 하니까요. 여기다 교회를 한다고 하니까 hearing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카운티 시청을 가서 hearing을 하는데 시의원들이 7분이 뒤에 앉았어요. 그런데 이 동네에서 다섯 한국 사람들 두 내우간에다 처제에다 5명이 왔어요. 와가지고 너 반대하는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저 pastor가 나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의원이 하는 말이 야, pastor를 hearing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다 교회를 세우면 무엇이 불편한가, 불편을 느끼는 자들이 와서 반대하는 것이지 너는 너 집이 어디야? 여기는 필렌이라는 시예요. 근데 그 사람은요 피논 힐이라는 데 살아요. 여기서 한 4km, 5km 정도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마일로 하면 10마일, 10마일 정도 더 가요. 그러니까 한 10리 더 가는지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엉뚱하지도 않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10에이커, 12,000평 안에 건물이 있는 데이기 때문에요. 큰 길가상이 있어요. 그런데 그걸 반대로 하니까 네 하우스가 뭐냐, 너 집 주소 대라고 하니까 피논 힐이라고 주소를 대니까 you go home, 너 가버리라는 거예요. 집으로, 너네 집으로 가. 지금 pastor를 hearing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hearing 한다고요? 이 church 이웃에서 살면서 시끄럽다든지 parking이 불편하다든지 차가 다니는데 불편하다든지 이런 불편함을 호소하고 대화하는 곳이지 저 pastor를 hearing 하는 게 아니야. 가라고. 근데 그 다섯 사람은요 나한테 다 일해준다고 돈 받아먹고 사기꾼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주님은 전능하셔요. 못하는 것이 없으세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도요 누구 편이시냐면요, 내가 정말 잘못했다면 하나님은 나에게 지는 법정을 내려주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시의원을 통해서 그 사람을 내쫓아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와서 일하다가요, 어디 철을 들이받았다나 어쩌다나 해가지고 뇌진탕으로 쓰러졌어요. 나는 그러기 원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요, 하나님은 의로운 자의 편이 되어주신다고 그랬어요. 믿으십니까? 내가 예수를 잘 믿고 못 믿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 안에서 올바로 사는 자의 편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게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의로운 자의 길은요, 좁고 협착하다고 했어요. 악한 길은 넓다고 했기 때문에 그 길을 선택한다고 했어요. 저는요, 내가 잘 먹고 잘 살을 같으면 하나님 일 안 할 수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너는 나의 일꾼이다, 내 일을 하라 하기 때문에 지금도 어렵고 힘든 일이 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역사해 주신 거예요. 심지어는 저에게 가정사 문제가 있어서요, 이 교회를 당분간 않겠다고 렌트를 줬었어요. 근데 렌트 사는 사람이 이 집을 곳곳에 다 sub lease를 줘가지고 나한테 줄 돈은요, 1,400불 돈이에요. 1,300 얼마예요. 1,330불인가 뭐 1,385불인가 그랬어요. 근데 이 렌트비 받으면 1,800불 넘게 받아요. 그 돈을 받아서 지가 다 쓰고 나한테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eviction을 했어요. 그 법원에다가 신청을 했어요. 했는데요, 이 사람은요, 렌트비를 안 줘도 변호사를 샀어요. 변호사를 사가지고 저한테 계속 답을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미뤄지고 미뤄지고 그러는데 어느 날 한 3일 단식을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3일 단식을 하면서 하나님, 제가 잘못했으면 포기하겠습니다. 포기하게 해주시고 내가 잘못한 것이 없다라면 하나님께서 능력을 발휘해 주세요. 그리고 3일 단식을 하고 그 다음날 재판하러 갔는데 판사가 뭐라고 하냐면 그 사람이 또 서류를 넣기 때문에 재판을 오늘 못 하겠대요. 근데 우리 아들이 조정을 해서 우리 변호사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서류를 떼어와라. 그래서 떼어가지고 가서 그 서류를 떼어왔다고 그렇게 딱 내밀으니까 오케이. 근데 저는 내가 기도할 때 그랬어요. 하나님, 쥐도 새도 모르게 내쫓는 방법을 하나님이 역사해 주세요. 그런데 그날 내쫓는 판결이 났어요. 나고 아무 소리 않고 있었어요. 그렇게 하고 나가는 날 무조건 쥐도 새도 모르게 문을 잠궈버리고 내쫓아버렸어요. 그랬더니 어느 전도사님이 지금은 혼자 사는데 전도사님이 나더러 목사님이 돼가지고 재판을 했냐고. 그래서 전도사님이 나한테 헌금을 해줬어요. 여기 payment이 돈이 나와야 payment을 하는 것인데 돈이 안 나오는데 그러면 안 할까요? 그랬더니 그래도 그렇죠. 전도사님 똑바로 행동하라고. 나이 어디로 먹었냐고.
법적으로 할 것은 이거 성경에도요. 권면해서 듣지 않으면 세 번까지 권면해서 듣지 않으면요, 발바닥에 먼지도 털어버리라고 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조건 용서, 무조건 하유하는 것이 아니라요, 그 사람을 깨닫게 하고 용서하는 해주는 거고요. 깨닫게 해서라도 내가 돈이 들더라도 그 사람이 깨닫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성전에 살던 교회가요 있었어요. 3개월간 렌트비를 주겠다 주겠다 했는데 3개월치를 안 주고 나갔어요. 저는 이런 데서 제가 너무너무 놀라운 것은요, 저는 이런 강대상 이것도 어느 목사님께서 못 하나도 되지 않고 이게 깎아서 맞춰서 만드는 강대상이에요. 이게 솔직히 세계에서도 어디 가도 없어요. 이런 강대상이요. 근데 여기다가 못질을 다 해놓고 문에 쇠문인데 쇠문에다 못질을 다 해놓고 엉망을 만들어 놓고 나갔어요. 근데 거기 재정 장로가 목사님 염려하지 마세요. 우리가 일본을 갔다 올 거니까 3개월치 1,500불은 은행에 들어있으니까 갔다 와서 해결할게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다시 말씀드린데요. 하나님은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못하시는 것이 없고요, 안 되는 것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 사모님한테, 우리 집사람한테 전화 좀 하라고 그랬더니 전화하니까 전혀 모르는 사람 전화 받듣기. 자기는 거기에 관심 못 쓴다고 그러더래요. 자기가 일본에 갈 때까지 또 해결하겠습니다 하고 갔다 와서, 저는요 돈 1,500불 없어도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역사하셔서 채워주셔서 살아왔어요. 그 돈 안 받고 포기했어요. 갑자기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어요. 저는 그래서 그랬어요. 그 장로님에게 1,500불 부주한 걸로 저는 생각하니까 마음이 편해요. 사랑하는 성도, 시편 115편 3절에 보면요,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랬어요. 내가 내 유익을 위해서 요구하고 내 이익을 위해서 내가 잘 먹기 위해서 그 사람들에게 요구를 했다라면 하나님이 나에게 징계하실 줄 믿습니다. 하지만 저는요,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우리 내일은 기도할 때 그래요. 이 교회를 운행케 하기 위하여 빛고울이나 농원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그것이 아니었으면 벌써 이거 버리고 못했어요. 내가 아무리 교회를 하고 능력이 있고 훌륭한 목사라도 재정이 있어야죠. 지금 요즘에 세상이 얼마나 어려운데 성도들의 헌금을 바라보고 있었다라면 내가 벌써 손 들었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도도 저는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후원도 저는 감사해요. 하지만 첫째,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해 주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하나님에게 모든 것을 맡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는요, 염려를 버릴 수 있는 능력이 뭐냐면 주님은 지혜이시기 때문에 지혜자예요. 큰 기쁨과 유익을 가져올 수 있는 참된 지혜를 가지신 주님께서 가장 합당한 결과로 이끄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연단이면 계속 연단을 주는 게 아니라 그 연단을 패스하면 하나님이 놀라운 축복과 역사하심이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요, 지금도 기도하고 있어요. 이 교회를 영육간에 살릴 수 있는 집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집을 만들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어요. 오시는 분마다 영육간에 병든 자들이 오면 음식으로, 또 건강식으로, 또 뭘로요? 첫째는 기도로 살릴 수 있는 집이 될 수 있도록 저는 기도하고 있어요. 큰 기쁨과 유익을 가져올 수 있는 참된 지혜를 가지신 주님께서 가장 합당한 결과로 이끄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내 소원대로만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보여질 수 있는 쪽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잠언서 3장 19절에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을 세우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굳게 펴셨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근심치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늘에서 보고 내려보시고 역사해 주시고 필요한 대로 구하는 대로 인도하실 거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저는 그렇게 해 오셨다라고, 그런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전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개인적인 문제가 염려가 있을 거라고 서두에 얘기했습니다. 그 염려가 우리를 죽이는 거예요. 염려가 뭐예요? 자살도 시키고요. 염려 때문에 사람이 죽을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달으시고요. 우리는 근심을 멈추지 않는 것은요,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우리의 불신앙에서 온다는 거예요. 우리 믿는 자들은요, 염려, 근심은 떠나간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갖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요, 전 지금까지 이걸 하면서도요, 내가 미국에 아는 사람이 있어서 온 것도 아니고 산에 가서 기도하다가 너는 미국을 가라 해서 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염려는 하지 않아요. 요즘에는 더군다나 뭐 입맛도 없는 데다가 뭐 입맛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먹는 것인지 그냥 늦는 것인지도 모르고 사는데요. 이런 것까지 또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때가 됨으로 역사해 주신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요, 내일을 어떻게 살까, 올해 어떻게 살았나 보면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고요. 다음 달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 것이고요. 금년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